사운드, 청각, 후각, 미각, 그리고 느낌. 우리 주변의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는 이 오감은 확실하고 또렷하고 분명하고 실제래. 어, 우리의 오감이 정말 이렇대. 뭔가 좀 분명하고 또렷하대. 우리는 우리의 그 오감을 의심하지 않아. 왜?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대로 우리는 뭐 하기 때문에? 믿기 때문이지. 맞지? 행동, 감지하는 거에 무엇을? 우리 스스로. 그게 뭐야? 오감이지? 우리 스스로 뭔가를 감지하는 행동, 오감이잖아. 그치? 이것은 시멘트, 알아둬야 돼. 시멘트. 오, 콩, 이거 딱딱한 그 시멘트 아니고 감지하다. 동사로 쓰이면. 그것을 감지할 수 있어, 현실에서. 맞지? 우리가 뭔가를 행동하는 거 다 우리가 손으로 감지할 수 있잖아. No longer, 더 이상 이야기가 아니야. No longer 어떻게 해석해야 돼? 더 이상 아닌 거잖아. 더 이상 스토리, 이야기가, 이야기는 뭐야? 허구잖아, 이거. 그치? 꾸며낸 이야기잖아. 허구잖아. 얘는 현실이고. 더 이상 허구가 아니야. 말해지는 허구가 아니야. 우리가 느낀다니까? 우리가 누군가에게 듣게 되는 소- 소리가 아니야. 직접 경험한다고. 간접적으로 경험되는 게 no longer 계속 아니라고. 우리가 직접 만진다 그랬잖아. 그치? 여기 아니라고 했고 이제 확고한 뭐래? 표현이래. 확고한 표현이래. 세상에 대해서 우리 주변에. 맞지? 직접 만지니까. 뭐만큼 확고하대? 뭐만큼? 우리 발 아래 바닥만큼이나 단단하고. 맞지? 그 다음 날카롭대. 뭐만큼이나? 칼날만큼. 어떤 칼날? 우리의 손을 손가락을 베게 해주는 칼날만큼 날카롭고 또 밝대. 태양만큼 밝대. 눈부시게 하는. 한마디로 뭐하다는 얘기야? 확실하고 또렷하고 분명하고 현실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. 우리의 오감이 그 이야기 하고 있는 거지. 우리의 감각들은 관문이야. 어떤 관문이야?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알아. 맞지? 우- 물리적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, into 들어가는, 안으로 들어가는, 물리적 세상 안으로 들어가는 우리의 관문이 오감이야. 직접 느끼게 해준다고. 우리를 뭐 하고 있어? 둘러싸고 있는 세상이지? 두 번째, 틀에 넣어줄 수 있지? 또 우리를 만들어줄 수 있지, 세상이? 그거를 누굴 통해서 한다고? 세상 속으로? 우리의 오감을 통해서 한다고. 이해가 된 거야? 음. 감각이라고 하는 행위를 통해서 의심은 있어 없어 이제? 의심이 있어 없어? 아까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? 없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의심은 뭐 해진다? 개나 줘버려. 그치? is cast aside, 버려지게 된다.
We see, 우리가 보고 듣는 것. 우리가 보고 듣는 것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더 뭐해져? 확실하다. 확실하다의 다른 말이 뭐야? 절대적이다. 누구보다? 독실한 크리스찬의 믿음보다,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 더 강하다고. 왜? 눈에 보이니까. 맞지? 음. 아리스토텔레스 오빠는 뭐라 그랬어? 우리의 오감 가지고 나쁘대 좋대. 좋대. 모든 지식의 뭐대? Basis. 기본이래. 알지? 이거 어, 어디로 보낼지 알지나? Through which 있잖아. 어디로 보내? X 뒤로. 그냥 그냥 앞에 거 해석해주면 되는 거지. 지식. 그치? 지식. 우리가 세상에 대한 본질을 관찰할 수 있어. Through 통해서. 뭘 통해서? 지식을 통해서. 아, 오감을 통해서라고 해도 되고. 우리의 오감을 통해서 물질 세상, 우리가 만질 수 있는 세상은 우리의 정신과 상호작용해. 물질이 있어서 정신이 돌아간다고. 우리의 내적인 세상인 마음은 뭐랑 똑같아? 오감을 통해서 얻어질 수 있어. 맞지? 감각을 통해서 얻어질 수 있어. 찾아볼까? 감각적 경험의 통제 아래 있다. 끝.